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건담 홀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인사가 없는 이유는 오늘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특집으로 저희끼리 만담을 펼칠 건데요. 저와 함께할 게스트분 아인스님 그리고 스트록스님 모셨습니다. 아, 인사 한 번씩만.
예, 안녕하세요. 건담홀릭에서 이것저것 리뷰랑 자료 수집, 예, 기타 등등 다 하고 있는 아실 분은 아실, 예, 아인스입니다.
예, 다음 스트록스님.
네, 안녕하세요. 저 주로 비건담류 맡고 있습니다. 스트록스입니다.
아, 심플한 인사 소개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이제 만담을 펼칠 건데요. 오늘의 주제, 예, 건담 세계관에서 가장 악영향을 미친 여성 캐릭터와 최고의 훈녀. 그래서 저희가 토론을 통해 저희끼리만의 투표를 해볼 겁니다. 예, 그래서 고장 악녀 먼저, 예, 간단하게 그냥 고장 본론으로 들어가서 악녀. 자, 뭐 악영향을 끼친 후보라고 하면 상당히 많죠. 예, 대표적인 캐릭터가 뭐 카테지나 루스라든가, 예, 독보적이죠. 니나 퍼플턴, 예, 상당히 나쁜 여자로 <laughs> 알려져 있는데요. 예, 그리고 이외에 뭐 회자되고 있는 캐릭터들이 레코아 론도, 예, 역스페샤 퀘스파라야, 그리고 <laughs> 샤크티 카린, 그리고 레이디안. 아, 레이디안은 미묘한데, 예, 도로시 카탈로니아, 그리고 라크스 클라인, 프레이 알스터 등, 뭐 이외에도 뭐 이후에 나온 캐릭터들이 상당히 많은데, 예, 저희끼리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인이 생각하는 최고의 악영향을 끼친 여성 캐릭터, 예, 아인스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는지.
뭐, 다양한 캐릭터가 있긴 한데, 그나마 최근에 본 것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역시 에이지의 로마리 스톤. 양다리의 진수? <laughs> 걔 때문에 걔가 아마 안 나섰으면 시나리오가 180도 바뀌지 않았을까.
아, 과연 그것이. 예, 일단 다음은, 예, 스트록스님이 가장 악영향을 끼친 여자 캐릭터는 어떤 거라고?
예, 저는 퍼스트 팬분들이라면 조금 공감하실 분들이 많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원 지온 총수 지온 즘 다이쿤의 딸이죠. 아르테시아 솜 다이쿤, 네, 세이라 마스입니다. 이 세이라 마스를 퍼스트의 히로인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을 텐데 제가 생각할 땐 절대 아니거든요. <laughs> 저 이렇게 냉정한 군인의 입장에서 시점에서 바라봤을 때 이거는 뭐랄까 1년 전쟁이 연방의 승리로 끝나긴 했어도 아마도 이게 냉철하게 따지면 아마 총살을 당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네.
<laughs>
아주 트집 잡기 좋아하고 사람 따지고 <laughs> 사람 가리고 좀 뭐랄까 공주 출신의 신분의 그 뭐랄까 어드밴티지를 굉장히 의식하고 있는 듯한.
그렇죠. 하기는 이후에 뭐야, 제타 건담이었나요? 아니지.
이후 시리즈 보면 그냥 숨어 사는 느낌.
네.
예, 숨어 사는 느낌. 가끔 그 뭐였죠? 유니콘 1화 마지막이었나요? 마지막에 있고 이러고 수영장에 <laughs> 이러고 누워있는, 예, 그런 모습도 가끔 비춰지곤 하죠. 두 분에 대한 의견 잘 들었고, 저 같은 경우는요, 두 분이랑은 좀 많이 다른 게, 예, 팬이 아마 현재로서는 비우주 세계로 따지면 가장 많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 건담 시드 시리즈의 저는 라크스 클라인, 예, 솔직히 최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위험인물. <laughs>
등장하면 일단 거기가 쑥대밭이 되든 <laughs> 일단 등장하면 쑥대밭, 그리고 모든 뭐라 그래야 돼, 이슈와 핫 이슈 모든 걸 다 끌고 다니는 여성 캐릭터죠. 예, 거기에 뭐 최고의 슈퍼 코디네이터라고 불리는 캐릭터와 사귄? 연인? 결혼했다 그래야 되나? <laughs> 예, 같이 살기까지 하는, 예, 그런 나쁜 여자. 예, 저 라크스 클라인으로 생각합니다. 일단 전적을 한번 따져보면은, 일단 <laughs> 자기 권한 하나로 자기가 소속해 있는 국가에서 기밀리에 제작한 모빌 슈트를 적한테 넘겨주고요. <laughs> 그리고 이후에, 예, 그쵸.
가져다 쓰세요 하고.
거기에 그 모빌 슈트 전용 전함까지 센치기까지 해서 플랜트였나요? 플랜트 입구를 부셔서 탈출하는, 그런 것까지 아주, 예, 라크스 파라는, 예, 그 정도까지의 파르 하나 조직을 만들 정도의 그 위험은 저는 굉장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아이스님께서는 좀 더 이제 어필을 하신다면은 그 전적이라든가 <laughs> 어필을 하신다면 약간 아까 부족했던 느낌이 있거든요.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가긴 했는데, 로마리, 이분의 행적, 간담 명료하게 해서 에이지의 주인공 두 명, 아셈, 뭐 아셈인지 아셈인지 아무튼 여기는 그냥 아셈으로 하겠습니다.
두 명, 아셈과, 예, 아셈,
아셈과 제하트 두 사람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두 사람 마음을 다 헤집어놨죠.
제하트, 예, 그쵸. 그랬죠. 심지어 최근에 했던 그 에이지 오브 에덴인가요?
예, 그쪽에서 자세하게 그냥.
거기서는 아주 <laughs>
<laughs>
니나인가요? 니나?
니나 퍼플톤의 그,
근데 또 문제가 되는 게 그 제하트 때문에 자기네 살던 마을이 초토화가 됐어요. 그 장면을 분명히 봤고 원인이 제하트라는 것까지도 다 봤는데 어디가 마음에 들어서 또 이렇게 홀라당 해갖고 아셈은 자기를 바라보고 같은 배에 타고 있고
아. 아.
그래가지고 기껏 싸우고 돌아왔더니 넌 제하트 봐서 좋겠다 그런 소리를 하질 않나. <laughs>
<laughs> 아니, 정신이 없네. <laughs>
막판에는 둘이 만나서 단판 지으려고 그랬더만 끼어들어갖고 헤집어놓고.
아, 그랬죠. 예, 예, 저도 그 에이지 오브 에덴의 중반부쯤인가요? 거기서 봤는데, 거기서 아주 뭐라 그래야지?
예.
한창 이제 둘이서 제대로 이제 치고 받고 싸우려고 하는 그 순간 이제 등장을 해서 여기 왜, 아, 싸우지 마라.
예.
중간에 서가지고, 예, 이렇게.
<laughs>
아, 좀 그거는, 까딱하면 이제 모빌 슈트 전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그 와중에 끼어든다는 거는, 예, 사람으로서는 생각하기 힘든. <laughs>
뭔가 니나와 라라의 나쁜 점만 뽑아온 것 같은.
묘한 악역 집단의 엑기스만 모아온.
아니, 근데 그 뭐지? 그 로마리 같은 경우는 좀 그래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고등학교 막 졸업한 이제 한 20살, 갓 20살, 아, 한국 나이로 따지면 갓 20살 뭐 그쯤 됐을 텐데 솔직히 구별하기 힘들거든요. 남자 둘에 딱 꼈다, 내가 꼈다, 내가 헤집어 놓고 갔다, 그러기 그 자각을 못해요. 솔직히 말해서. <laughs> 그런 면에 있어서는 약간 인간성을 잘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게 아닌가 싶은데 스트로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AG를 다 보시긴 하셨나요? <laughs>
저는 AGE 손 안 댔습니다. 일단 말씀드리자면 손 안 댔고, 그러니까 말씀만 들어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적장을 흠모하면서 자신이 지원하고 있는 자신이 속해 있는 소속에서 싸워주는 주인공은 약간 무시하는 듯하면서 적장을 흠모하고 게다가 싸움에 끼어들어서 방해까지 하는, 대표적으로 아무로의 샤벨을 받아낸 라라. 아까
아, 예, 그렇죠. 라라슨, 예, 마지막 전투에서까지 확실하게 활약을 펼쳐주셨던 라라슨까지.
예. 이게 왜 삼국지에서 여성 장수들이 많지 않았는가에 대한 <laughs> 반증을 해줄 것 같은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laughs> 아, 확실히 전쟁에 여자가 끼면 전쟁에 물이 흐려진다, 흐트러진다. 아, 그런. <laughs> 아, 근데 결국 뭐지? 로마리는 결국은 주인공이랑 결혼했잖아요. 해가지고 애까지 둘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나인가요?
하나지요. 하나.
네, 하나죠. 예. 계속 얘기를 하면은 이제 로마리 스톤 결국 주인공과 결혼을 해서 갈색머리에 이쁘장한 13살에 13살이었나요? 15살이었나요? 그때 건담을 타는 아이까지, 예, 떡두꺼비 같은, 예.
낙지만 이제 그 버린 지 애 기르는 동안 혼자 과부 생활. 남편이 실종.
아, 그렇죠. 예. 아, 스트록스님은 다 안 보셔가지고 잘 모르시겠는데, 주인공이었던
네.
아셈이 전투로 나갔다가 마지막 임무를 하고 오겠다고 나갔다가 행방불명 돼가지고 우주에서 우주 미아가 되는 바람에 과부로 살았거든요. <laughs> 한 14년에서 한 3년 정도는 과부로 살지 않았나.
십몇 년간 애가 자랄 때까지,
자주 보여지는 패턴인 것 같네요. 이게 골판지 전개도 나오죠.
<laughs>
<laughs> 야마노 박사.
예, 몇 년간 소식불명이다 갑자기 나타나서
아, 그랬죠.
그걸 묵묵히 기다리는 아내.
아, 예, 그러면은 일단 로마리스톤에 대해서는 잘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 그러면은 스트록스님이 아까 말씀드린 세이라 씨는, 예, 우리들이 그 뭐랄까, 퍼스트 본 사람들이라면 일단 모두 다 약간 우상으로 취급하는 그런 캐릭터죠.
예. 그쵸. 이게 금발이고 무엇보다 금발에 뭐랄까 오빠도 금발이지만 이게 은하철도 999를 보면 거기도 금발 여성이 나오죠. 메텔이라고.
닮았어.
이게 소년을 전사로 키워주고 이제 스토리가 마무리되면서 어디론가 떠나는 그런 역할을 했다고도 생각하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laughs>
세이라의 경우에. 아무로랑 근데 불과 2살 차이밖에 안 나요. 우주세기 아무로 62년, 이제 프라우 보우랑 62년, UC 0062년 출생이고, 예, 세이라 마스, 둘이가, 예, 64년생이죠.
<laughs> 62년. 아, 64년.
64년생이고, 예, 세이라 마스가 62년생인데, 예, 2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아무래도, 뭐랄까, 화이트 베이스에 탑승한 시기는 똑같지만, 이래저래 겪은 바가 많았죠.
아, 두 살밖에 차이가, 예.
산전수전을 많이 겪은 남매였기 때문에, 이게 뭐랄까, 집안 싸움에 휘말려 들어서 죽을 뻔한 거를, 람바랄? 그러니까 람바랄의 아버지 짐바랄이 어떻게 좀 보듬어주고 해서 목숨을 부지했던 남매인데, 그런 성장 배경을 제쳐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사람이 뭐랄까 트집 잡기 좋아하고, 이 카이시덴과 아무로에 대한 그 대우의 차이를 보시면은 아실 수 있어요.
아. 카이시덴한테는
예,
첫
<laughs>
카이시덴은,
대면부터가 이미 <laughs>
카이시덴 아마 첫 등장 장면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마 느낌이 오실 거예요. 카이시덴이 당신 세이라인가? 이렇게 말했을 뿐인데 그런 불량한 말투 그만두세요! 이러면서.
기억납니다. 예, 기억나요.
근데 아무로한테는 상당히 틀리죠. 아무로가 뭔가 이 전투에서 뭔가 고전하고 있을 때, 아, 난 할 수 없을 것 같아. 이럴 때마다 세이라 씨는 아무로 당신이라면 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laughs> 용기를 북돋아 주었지만, 카이 시덴 같은 경우 그냥 그저 지나가다가 헤헤 하고 웃기만 했는데도 기분 나쁜 웃음소리. <laughs> 그러니까 세이라마스는 좀 뭐랄까 굉장히 얼굴도 따지고 머리색도 따지고 어떻게 보면 좀 차별주의자일 수도 있어요.
아, 어,
그런 모습에서만 보면 좀 귀엽게 생긴 남자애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거 외에도 사람한테 대하는 것도 그렇고 제멋대로 코어부스터를 타고 출격하질 않나.
아, 아, 그랬죠, 예.
언제는 건담도 탔죠. 건담을 제멋대로 제가 아무로였으면은 <laughs> 건담이 없어. <laughs> 격납고에 들어갔는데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진짜, 아,
브라이트한테 뺨때기까지 맞아가면서 때려서 뭐가 나쁘냐라는 말까지 들어가면서 싸움을 강요당하는 사이에 전사가 되어가면서 그래 내가 지키지 않으면 누가 지키리라 하면서 격납고로 뛰어갔는데 건담이 없습니다.
어. <laughs>
<laughs> 세이라가 타고 나갔죠. 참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이렇게 보면 연방의 수뇌부들이 참 물러 터진 거죠. 그 사실을 숨기고 살았으니까 신분을 모르는 상태에서는 아마도 우리나라에서도 전시에서 장비를 탈취해서 제멋대로 출동하고 <laughs> 통신이 두절되고 이건 총살입니다. 이거. <laughs> 그런 의미에서 악녀라기보다 저는 좀 고문관에 굉장히 가까운
총살이지, 아. 아, 고문관에,
고문관.
최악의 고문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
뭐 크리스 같은 경우에는 실력이 딸렸을 뿐이죠.
음.
뭔가 규율에는 잘 따랐는데 실력이 딸렸을 뿐인데 세이라는 굉장한 고문관이었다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약간 정리를 해보자면은, 세일라 마스는 포지션이 이제 약 21살의 예, 대학생 누나, 그리고 아무로가 고등학생, 약 2살 차이 나는 고등학교 3학년 아이 해가지고 누나가 애를 키워주는, 약간 사귀면서 약간 키워주는데 이제 마지막에 버리는, 예, 그런.
예, 오리진에도 나오기는 했죠.
<laughs>
실제로 관계가 나오기까지도 했는데 모두의 느낌상으로는 그냥 아무로를 이용했다.
아, 살짝 조언을 해주면서 이제, 아, 사회는 이런 것이다, 대학 가면 이렇단다 하면서 고등학교 3학년 남자애를 꼬시지만 마지막에는 이렇게 결국은 돈 받은 그쪽으로 떠나버리는 그런 누나 같은 포지션.
예. 예. 세이라 때문에 버릇이 안 좋아졌어요, 아무로가. 그 후로 금발만 사귀거든요.
아,
아. <laughs>
잠깐만, 제타 건담에서도 <laughs> 약간 의외.
예, 첸 같은 경우에는 아무로가 직접 마음을 주진 않죠. 왜냐? 금발이 아니니까. <laughs>
아, 그렇죠.
첸이 금발이었다면.
예.
<laughs>
<laughs>
결국에 아무로의 종착역은 벨토치카였거든요.
아, 지금 이 얘기만 들어보면은 지금 악영향을 끼친 캐릭터 지금 로마리스토는 많이 위태롭거든요. <laughs> 예, 아, 그러고 보면은 그래도 라크스도 약간 뭐랄까 만만치 않은 게 첫 등장 때 이제 아스란이랑 같이 있었단 말이죠. 아스란이랑 건담 시드에서 약혼녀 그래요.
약혼녀로.
약혼녀로 의장과 그 약간 그 갑부라고 해야 돼? 그냥 편하게 갑부라고 하죠. 갑부집의 딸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 약혼 사이였는데 이제 뭐 깔짝깔짝 떡밥 던져주면서 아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이것뿐인가요 아스란 하면서 아스란을 가지고 놀지만 <laughs> 마지막에는 얼마 안 가서 갑자기 키라가 플랜트로 올라오더니 키라한테 모든 걸 쏟아주는, 예, 기밀리에 제작된 모빌슈트까지 <laughs> 주고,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프리덤 건담에는 그게 있어요. 또 대기권 돌파랜다. 대기권 돌입 능력이 있어요. 날개에서 냉각 장치가 돼서 <laughs> 날개 펼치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런 고성능의 엄청난 프리덤 건담 하나 때문에 전쟁의 모든 게 뒤바뀌었죠. 예, 그런 정도의 그런 기체까지 본인이 갑자기 필 꽂힌 약간 뭐랄까 떡잎부터 알아본다 그러죠. 예, 나중 가면 슈퍼 코디네이터로 각성을 하기 때문에 떡잎부터 알아보는 엄청난 여자, 아, 그런 여성 캐릭터. 거기다가 시드에서는 그 정도, 그리고 시드 데스티니 가면은 점점 심해지는데 약간 또 부각됐던 게 뱅크샷이 굉장히 많았어요. 시드 데스티니가 특히나. 그쵸?
유명하죠. 시드 데스티니 뱅크샷 학년.
그쵸? 특히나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전함에 타서 함장이라서 전함에 산이 있는데 거기서 출발을 할 때 길을 여세요! 한마디면은 모든 적 기체가 멈추더니 빔을 맞는 <laughs> 뭐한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맞고 보는, 예, 그런 엄청난 사태까지 벌어지고, 그게 뱅크샷 때문에 제가 알기로 한 열대 번 더 나왔던 걸로 <laughs> 기억하거든요. 예, 전작을 한 번씩 휩쓸어주는 그런 능력까지 갖고 있고, 마지막 가면은 그나마 우리 샤 성우였던 그분께서 성우를 하신 의장이죠. 예, 자프트 의장이 좀 그래도 태세를 다시 갖춰보겠다고, 본인이 라크스의 빈자리에 어떻게든 채워보겠다고 만들었던 그 성괴 <laughs> 예, 라크스 클라인이랑 미아 캠벨, 예, 머리에 머리핀은 별 모양이죠. 그 캐릭터까지 투입을 시켜서 어떻게든 태세 안정시켜 놓고 사람들의 마음 다시 추스려 놓고 했는데 갑자기 등장을 해서
내가 진퉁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건 가짜입니다.
제 이름은 라크스 클라인 です 이러면서 갑자기 등장을 하더니 저분의 모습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아, 모든 전 세계 국민을 모두 패닉에 빠뜨리는 그런 갑자기 등장하는 뜬금녀. 예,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전쟁에 있어서는 <laughs> 예, 굉장히 악영향을 끼쳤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라크스가 최고로. 예.
우주에서는 이제 핑크색 머리를 조심을 해야죠.
<laughs>
하마님이 계시고,
아, 하만까지.
예, 핑크색 머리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예, 그래요. 일단 저희끼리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 예, 본인은 일단 이렇게 세 명의 캐릭터를 들어보고, 아인스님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좀 거시기하다고 생각이 되시는지.
라크스 솔직히 우주세기 비우주세기냐에 약간 캐릭터가 좀 나뉘긴 하는데 솔직히 뭐 로마리를 골랐던 이유는 솔직히 그 양다리가 마음에 안 들었을 뿐이고 <laughs> 솔직히 악영향으로 따지고 보면은 이거는 이미 작중에서 이미 말을 하잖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laughs>
라크스, 길버트가 얘기를 하잖아. <laughs> 쟤네들이 나와서 뭘 하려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전황이 어지럽힌다고.
아, 그렇죠. 예.
이미 작중에서 이미 다 얘기가 나오는 레벨인데 뭘 더 말해요.
아, 단지 일단 아이스님이 로마리 스톤을 고른 이유는 본인이 연애를 자주 많이 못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여자는 갑자기 양다리까지. 그래서 약간 <laughs> 기분이 상했다.
그건 아니라고 봐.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예, 스트록스님은 어떤 캐릭터가 지금 들어보고 어떤 캐릭터, 저희끼리 고르는 거지만 어떤 캐릭터가 가장
이게 토미노 씨가 직접 손을 안 댄 시드라고 하더라도 이게 그 학살 좋아하는 사상이 많이 배어들은 캐릭터 같네요, 라크스가. 이게 전장에서 그 뭐랄까 산화시켜버린 목숨의 수로만 따져도 <laughs> 라크스가 압도적으로 들어보면 최소한 세이라는 학살을 하진 않았습니다. <laughs>
<laughs> 아, 참고로 또 여기서 말씀드리지만은 라크스 클라인은 평화주의자입니다.
평화주의자지만 내 말 안 들으면 맞아요.
<laughs> 일단 쏘든.
<laughs>
<laughs> 그렇죠. 아, 일단은 그러면은 과반수 이상의 투표를 일단 라크스 클라인이 최고의, 예, 악영향 후보에서 1등을 먹었는데 저희끼리 일단은 저희끼리 투표지만, 예, 곧이어서 이제 악녀 말고 이제 성녀 최고로 착한 여자를 저희끼리 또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